유튜브에서 인기 있는 영상, 어떤 영상에 누군가가 그 영상에서 말했던 그것이 내가 알고 있는 혹은 알아야 되는 정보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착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독서하셨나요? 독서하셨냐고 여쭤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자꾸 우리가 뭐 책 읽고 이 나이에 시인 될 것도 아닌데 왜 자꾸 독서를 하셨냐고 물어보신다라고 한다면 오늘 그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모의 독서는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독서를 통해서 지금 뭘 얻어야만 된다는 게 아니고요. 독서라고 하는 활동 자체가 입시에 얼마나 유리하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교육에 관심이 높으시고 아이들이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정보를 모으기 위해서 이 채널까지 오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 목표를 가지고 설명회도 다니고 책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 정보를 모으고 주변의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이는 그런 평범한 학부모 중에 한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영상을 찾아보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를 모으긴 모으는데 계속해서 뭔가 아이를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있는데 그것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열심히만 하다 끝나지 않도록 부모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그 열쇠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뭐냐면 그게 바로 독서예요. 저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잖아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시는 모든 분들의 마음은 똑같습니다. 저는 안 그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고요. 저를 비롯한 제가 아는 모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소망은 뭘까요? 아주 아주 균형 있고 공평한 교육 정보의 분배가 아니에요. 교육 정보의 A부터 마지막까지를 공평하게 똑같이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것, 유튜브로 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한다고 해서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유튜브 영상은요, 제작을 할 때 이 컨텐츠를 생각할 때요, 어떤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을 하냐면 시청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내용, 그러니까 가장 불안해하면서도 가장 궁금해하고 가장 이슈가 될 만한, 즉 많은 조회수가 나올 만한 것들을 컨텐츠로 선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라는 것은요, 모든 교육 정보를 나열해 놓겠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가장 필요한 것들을 영상으로 제작하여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이 사랑받도록 하겠다라는 게 목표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영상만으로, 유튜브만으로 교육 정보를 다 얻었다고 하는 건 굉장한 착각이고요.
유튜브에서 인기 있는 영상, 어떤 영상에 누군가가 그 영상에서 말했던 그것이 내가 알고 있는 혹은 알아야 되는 정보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착각입니다. 독서를 제가 강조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책이라고 하는 형태의 교육 정보를 끊임없이 계속 가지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유튜브 영상 몇 개 보고 내가 입시를 다 파악했다, 혹은 이제 알 것 같다, 그러니 이제 나는 이 정도면 됐어 라고 생각하시는 건요, 정말 빙산 중에 일각밖에 보지 못하는 거고요. 정말 균형 잡힌 빠짐없는 그런 정보들은요, 제가 이제까지 경험해 본 바로는 책으로 정리되어 있는 것들이 가장 정확하면서도 균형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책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정독해 가는 것과 같은 시간에 영상, 조회수 높은 영상 몇 개 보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종류의 균형감 있는 정보를 책에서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유튜브를 보지 마세요 라고 말할 순 없죠. 유튜브는 이동하면서 혹은 설거지나 집안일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틈틈이 챙겨보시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고요. 유튜브 영상이 내 교육 정보의 메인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독서를 계속 하고 계시라고 하는 게, 책을 안 읽던 사람이 정보가 필요하다는 이유로 갑자기 책을 정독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무슨 책이든 좋으니까 계속 읽어오셨던 분들은 이런 입시 정보가 담긴 교육 정보가 정리되어 있는 딱딱한 그런 그 분야의 책들을 읽을 때에도 훨씬 수월하게 덜 힘들게 이 정보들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진짜 좋은 정보가 이 안에 담겨 있고 절대 모르면 안 되는 내용이 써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이 유튜브 영상으로서는 매력이 떨어져서 그 어떤 유튜버도 그 영상을 제작하지 않았다면, 그렇다면 나는 정말 중요한 그걸 놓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영상을 보실 때는요, 그 영상이 어떤 교육 정보 중에 일부이구나, 그 내용 중에서 가장 그나마 중요한 내용이구나 라는 정도의 생각으로 영상을 받아들이시고요. 전체적으로 이 틀을 잡고 균형감 있게 빠진 것 없이 확인하는 것은 책을 통해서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앞으로 점점 아이들이 커갈수록 중요하게 생각하고 염두에 두면서 꼼꼼하게 챙겨봐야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입시 요강입니다. 우리 중학교를 좀 특별한 중학교로 보내시려고 하시거나 고등학교 입시를 염두에 두고 계신 시청자님들 많이 계시죠. 우리 아이가 특목고를 가고 싶어해요. 특목고 고입을 준비하고 있는데 특목고를 합격하려면 뭘 잘해야 된다더라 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막 엄마들이 모여서 혹은 온라인 채팅방에서 막 무슨 얘기가 막 떠돌아요. 그런데 아무리 잘 쓴 자소서, 아무리 훌륭한 성적이 있다 하더라도요, 그 학교의 입학 요강에서 요구하는 그 글자 수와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결국 불합격 처리가 될 수밖에 없는데, 뭐가 유리하다더라 라는 건 유튜브 영상이나 주변에서 많이 들으셨지만 이 전형을 꼼꼼하게 살피지 않아서 실력이 있는 아이가 이 기준에 맞지 않는 그런 지원서를 내서 불합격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우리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요강 안에 글자의 형태로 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우리가 어떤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할 때는 그것의 개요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모든 것들이 다 제공되어 있는 텍스트 형태의 정보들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이 중에서 이해가 되지 않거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궁금할 때는 그것들을 유튜브에서 검색하셔서 관련된 영상이 있다면 거기에서 이렇게 말로 설명해 주신 것을 들으면서 이해를 높이는 차원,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확인하는 차원 정도로 영상을 확인하시면 좋겠어요. 글자를 읽어 오시던 분들은 책의 형태로 되어 있는 정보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훨씬 수월하게 또 훨씬 적은 노력을 들여서 받아들일 수 있고요. 또한 책을 계속 읽어오고 활자를 가까이 하시던 분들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읽어야 되는 것들은 아주 작은 글씨로 파일 형태로 되어 있는 그 입시 요강 문서들이에요. 이 문서들을 아니 그런 건 학교에서 다 해주시는 거고 그런 건 애가 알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지만요. 결국 어느 가정에서나 최종적으로 어느 대학에 지원할지 어느 고등학교에 지원할지를 결정하는 것은 학교 선생님도 아니고 입시 컨설턴트도 아니고요. 부모님과 아이예요. 즉 가족회의를 통해서 결정이 될 건데 이 가족회의를 할 때 야, 유튜브에서 보니까 그런다더라, 야, 옆집에 누구는 이랬다더라 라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건 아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현재의 수준과 그것이 어떻게 하면 어느 학교에 지원했을 때 어떤 전형으로 지원했을 때 유리할까를 이 파일 형태, 텍스트 형태의 그 정보들을 통해서 확인하고 꼼꼼히 확인한 후에 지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도 이걸 대신해주지 않는다는 게 핵심이에요. 돈을 주면 누가 해준다던데, 네. 하지만 해줄 수는 있으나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가 바라던 결과를 얻었을 때 아이 이상으로, 아이만큼이나 같은 마음으로 좋아해 줄 수 있는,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아이가 아닌 존재들이 바로 부모님이고, 반대로 아이가 열심히는 했으나 바라던 대로 그 꿈을 이루지 못했을 때 정말 더 그 누구보다 마음 아파할 사람도 부모님이잖아요. 세 명인데 한 팀인 거죠. 거의 한 사람처럼 그렇게 우리가 같이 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아이가 고민하는 지점들, 불안해하거나 또 정보가 부족해서 안타까워하는 지점들이 있다면 그 지점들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텍스트 형태로, 네, 글자 형태로 읽어 내려온, 아이는 국영수 공부하느라 바빴죠. 그 정보들을 글자로 읽을 여유는 없었잖아요. 그렇다면 그것들을 읽어낼 수 있는, 그게 바로 초등 시기부터 쌓아 올린 부모님들의 읽기 경험이라는 거예요. 무슨 책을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재미있는 소설책, 아니면 정말 이런 것도 읽기에 해당되나 라고 생각되는 아주 쉬운 그림책이나 동화책도 좋아요. 청소년 소설도 좋습니다. 뭔가 글자로 되어 있는 읽을 거리들을 부모님들께서 절대 손에서 놓지 마시고 아이의 입시 마칠 때까지 계속 끌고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독서를 열심히 하는 이유는 물론 저의 자기 만족도 있고 성장을 위한 그런 노력도 있지만, 사실은 이 읽기의 감을 놓치는 순간 내가 활자 형태로 되어 있는 정보들을 처리하는, 받아들이는데, 흡수하는데 많이 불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이 감을 놓지 않고 우리 아이들 성인 될 때까지, 즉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 텍스트를 읽는 읽기 경험을 계속 쌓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왜 독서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내가 책을 많이 읽으면 아이들이 그 모습을 보고 책을 많이 읽을 거야 가 아니고요. 그건 너무나 1차원적인 생각이고요. 우리는 좀 멀리 본다. 입시까지 보고 있다. 저는 입시까지 같이 갈 건데요. 라고 하신다면요. 텍스트 읽고 있는 엄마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우리 어떤 책 읽는지, 그리고 안 읽고 계셨다면 어떤 책 읽을 건지 책에 대한 댓글 오랜만에 한번 적어볼까요? 부모님의 독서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